안녕하십니까, 선한빛 TV 김기주입니다. 오늘은 VRE 환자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RE 환자를 요양병원에서 어떻게 치료하고 얼마의 기간 정도면 회복되는지 궁금한 점이 많으신데요. VRE 환자의 치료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VRE 환자의 회복 기간은 환자의 사실 면역이 얼마나 회복되냐에 달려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요양병원에 발생하는 VRE 환자분들은 원내 전파, 타인을 통한 전파도 일부 있겠으나 제 개인적인 경험상 충분히 어, 방역이나 아니면은 그 전파를 억제할 수 있는 환경을 잘 갖춰주는 병원에서는 사실은 타인 통한 전파의 확률은 그다지 높지는 않고요. 대부분은 이제 굳이 반코마이신 같은 항생제 쓰지 않더라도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컨디션이 악화되시면은 브이알이균이 대장에서 검출되는 경우가 상당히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확률이 매우 높아지게 되고요. 그래서 뭔가 감염되거나 아니면 전반적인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임종을 앞두거나 있거나 하면은 이런 브이알이균이 검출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대략 회복되는 기간은 얼마나 빨리 면역력이 회복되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회복되느냐에 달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균적으로는 수개월 정도 걸리게 되는데요. 빠르신 분들은 처음 검출되고 곧장 삼 주 연속 음성이 나와서 삼 주 만에 격리 해제되신 분들도 있긴 있습니다. 드물긴 하지만요. 근데 통상적으로는 한 삼에서 육 개월, 오래 걸리신 분들은 일 년 좀 넘게 기는 시간 동안 이제 브이알균이 이제 검출된 경우에 있어서 격리를 요하게 됩니다. 이 VRE 검출이 안 되고 격리가 해제되게 되면은요, 그때 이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환자분께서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으시면은 댁으로 돌아가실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 댁에서 가셔서 이제 계시기 힘든 이제 전반 의료적인 상태, 돌봄 요양 상태라고 하면은 요양병원에 있는 일반 병실로 전실을 하셔가지고 그 병실 안에서 치료를 받아서 굳이 이제 격리하지 않고 일반 환자들과 마찬가지로 외부에도 다니시고 재활치료 다니시고 여러 가지 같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등 일반적인, 어, 치료를 받으시면서 이제 케어하면서 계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으신 분들은 당연히 댁으로 가셔가지고 댁에서 일상생활 하시게 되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